혹시 요즘 밤에 잠이 가볍게 들거나 머릿속에 안정된 평화와 은은한 희망의 불씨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당신의 삶이 더 안착하고 풍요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멋진 신호예요. 바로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고 부드러운 에너지가 피어나는 순간일 수 있답니다. 풍수 유튜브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일상에 스며든 재물운, 소중한 인연운, 활기찬 건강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풀어가며 이 좋은 기운을 어떻게 더 크게 키워 복의 물결로 만들 수 있는지 함께 나누고 있어요. 지금부터 마음의 문을 살짝 열고 오늘 전하는 풍수 운세 이야기 속으로 천천히 들어와 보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물들여 줄 거예요. 2026년은 1971년생 신해년생 돼지띠 여러분에게 정말 특별한 한 해예요. 강물처럼 풍요롭고 관대하는 에너지가 여러분을 감싸며 그동안 쌓아온 인내와 관용이 넘치는 결실로 피어나는 시기죠. 특히 재물과 인간관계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마치 물결이 모여드는 호수처럼 기운이 가득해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이 안에서 여러분의 포용력이 더 세밀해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이 자연스럽게 깊어지며 새로운 기회가 스며들어요. 재물운은 단순히 숫자의 흐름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대한 교류에서 더 크게 자라나는 해예요. 예를 들어 오랜 지인과의 대화에서 갑자기 떠오르는 여유로운 아이디어가 실현되거나 약속했던 작은 도움의 대가가 예상보다 훨씬 풍성하게 돌아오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는 여러분의 인내가 쌓인 결과로 더 큰 기회를 불러오는 기반이 돼요. 이 해에는 돈과 마음을 함께 소중히 여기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흐름을 즐기다 보면 재정적 안정감이 한층 더 단단해질 거예요. 게다가 대인관계에서도 미소 지을 만한 에너지가 넘쳐요. 평소 아끼던 분들과의 만남이 더 부드러워지고 예상치 못한 칭찬이나 지지가 쏟아질 수 있어요. 한마디 말 한마디가 긍정적인 파동을 만들며 주변을 밝혀주는 해이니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고 웃어보세요. 이 모든 게 마치 사계절 강물처럼 풍요롭게 펼쳐지는 그림이에요. 바람이 불어도 여유롭게 흘러가는 대지처럼 유연하게 적응하면 더 큰 파도를 탈 수 있어요. 재물과 인연이 함께 피어나는 이 흐름을 타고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이번 2026년 운세는 사주학의 깊은 흐름을 바탕으로 재물운, 인연운, 건강운 등 8가지 운의 조화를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어요. 이 영상에서는 그 모든 걸 부드럽게 엮어 여러분이 쉽게 따라갈 수 있게 풀어가며 좋은 날과 특별히 빛나는 순간에 대해 나누겠어요. 기회와 복이 스며드는 날들 첫 번째로 2026년 1월 5일은 포용력이 빛나는 완벽한 시작의 날이에요. 이날은 여러분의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하고 마음속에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세밀한 아이디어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순간이죠. 오랫동안 고민해온 계획이나 작은 결정을 실행하면 그 결과가 훨씬 더 크게 빛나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거나 투자나 협력을 시작하기에 딱 맞는 에너지예요. 주변에서 예상치 못한 응원이나 아이디어가 더해지며 모든 게 순조롭게 흘러갈 거예요. 이날은 특히 여러분의 관대한 돼지띠 본능이 돋보이는 때라 작은 발걸음 하나가 큰 문을 여는 열쇠가 돼요. 가볍게 산책하며 아이디어를 적어보거나 지인과 커피 한 잔 나누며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작은 행동이 겨울의 풍요로운 열매를 더 많이 안겨줄 거예요. 이 에너지는 해 전체로 이어지며 여러분의 인내를 더 키워줄 거예요.
두 번째로 빛나는 순간 2026년 7월 10일은 재물이 풍성하게 모여드는 관용의 날이에요. 병오년의 화기운이 돼지띠의 수성을 데워주며 그동안 쌓인 노력이 물결처럼 부드럽게 돌아오는 순간이죠. 오래 미뤄둔 여유로운 투자나 관계가 갑자기 열매를 맺으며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지지가 스며들 거예요. 단순히 금전뿐 아니라 관대한 조력자나 동반자가 나타나 함께 웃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니 포용적인 태도로 중요한 만남을 이어가 보세요. 재물과 인맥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 에너지를 타면 여러분의 삶이 더 넓고 밝아질 거예요. 예를 들어 오랜 지인과의 여유로운 통화가 새로운 문을 열거나 일상 속 작은 나눔이 큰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날은 돼지띠의 풍요로운 관용이 빛나는 순간이니 여유롭게 미소 지으며 하루를 보내보세요. 모든 게 여러분을 향해 손짓하고 있어요. 이 따뜻함은 여름의 고요함처럼 해 전체를 밝혀줄 거예요. 물론 매 순간이 완벽할 순 없지만 2026년은 모든 날이 성장의 기회로 가득 차 있어요. 예를 들어 2026년 3월 18일은 마음이 살짝 출렁일 수 있지만 그 안에서 더 나은 선택을 배우는 날이에요. 평소라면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제안도 이날은 더 깊이 생각하며 받아들이게 돼요. 지인들의 아이디어나 부탁이 스며들 때 차분히 한 번 더 확인하며 나아가면 그 결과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즐거운 방향으로 흘러가요. 쇼핑이나 작은 결정도 직감에 따라 선택하면 후회 없는 만족이 따라와요. 중요한 건 하루를 미루지 말고 집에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며 마음을 가다듬는 거예요. 이 작은 휴식이 돼지띠의 포용력을 더 빛나게 해주고 다음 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또 다른 특별한 순간 2026년 9월 14일은 약속과 만남이 더 튼튼해지는 날이에요. 병오년의 후반기 에너지가 안정되며 외부 활동이나 관계 강화가 활발해지죠. 작은 대화가 큰 지지로 이어질 수 있어요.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만남을 준비할 때 한 번 더 확인하며 나아가면 모든 게 순조로워져요. 특히 목돈이 오가는 결정은 이 에너지를 타고 더 안정적으로 자리 잡아요. 풍수적으로 이날은 운의 문이 활짝 열린 때라 움직임을 부드럽게 이어가며 주변을 돌아보는 태도가 큰 성과를 불러올 거예요. 돼지띠 여러분, 2026년은 흉한 그림자가 아니라 모든 게 풍요롭게 피어나는 캔버스예요. 좋은 날에 과감히 나아가고 살짝 출렁이는 날에 여유를 더하면 이해는 재물과 기회가 넘치는 한 페이지로 가득 찰 거예요. 봄부터 겨울까지 각 계절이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할 거예요. 이제 로또 번호 선택에 대한 특별한 팁을 나누고 싶어요. 1971년생 신해년생 돼지띠 여러분에게 가장 빛나는 방법은 바로 수동 선택이에요. 자동은 편리하지만 2026년의 풍요로운 기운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관대한 포용력이 아직 깨어나지 않은 채로 흘러가기 때문이죠. 반대로 수동 선택은 여러분의 손끝에서 직접 에너지를 불어넣는 마법 같은 과정이에요. 돼지띠의 본능처럼 꿈속에서 스며든 숫자나 일상 속 반복되는 신호를 따라가면 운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죠. 예를 들어 자주 눈에 띄는 차량 번호나 시계의 시간, 영수증 끝자리처럼 작은 힌트가 여러분만의 행운 코드를 속삭여요. 특별한 기념일이나 꿈에서 떠오른 숫자도 소중히 안아보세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무심한 순간의 숫자가 삶의 문을 열어준다고 해요.
게다가 2026년은 균형의 에너지가 강해요. 짝수와 홀수를 고르게 섞고 번호대를 넓게 펼쳐보세요. 9, 16, 25, 32, 39, 46처럼 부드럽게 흩어진 조합이 에너지를 더 밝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줘요. 일상 속 숫자, 예를 들어 휴대폰 번호나 집 주소, 사랑하는 사람과의 추억 날짜를 더하면 그 기운이 번호에 스며들어 더 강력해져요. 돼지띠 여러분, 이해는 수동 선택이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기계에 맡기지 말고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그려보세요. 그 순간 사계절의 따뜻한 바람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안아줄 거예요. 결국 재물의 흐름은 여러분의 손끝에서 시작되니 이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부를 거예요. 매달 한 번씩 이런 선택을 해보세요. 그 누적이 2026년에 큰 선물이 될 테니까요. 2026년의 신해년생 돼지띠 여러분은 작은 물건 하나가 재물의 흐름을 더 밝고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아이템도 이해에는 새로운 에너지를 불러오는 매개체가 돼요. 집안을 가볍게 정리하며 기운을 새롭게 하는 게 금전의 문을 더 넓히는 지혜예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건 오래된 지갑이나 돈주머니를 새 것으로 바꾸는 거예요. 멀쩡해 보이는 물건도 2026년의 신선한 기운에 맞춰 교체하면 집안의 에너지가 더 맑고 활기차게 흘러요. 풍수적으로 이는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상징이에요. 매일 쓰는 지갑을 새롭고 넉넉한 디자인으로 골라보세요. 그 순간부터 작은 기쁨이 쌓이며 지갑의 따뜻함이 더 커질 거예요. 서랍 속 오래된 동전 주머니를 정리하고 빈 공간에 풍요 부적을 놓아보는 것도 좋아요. 이 작은 변화가 돼지띠의 관대한 감각을 자극해 예상치 못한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 아직 아껴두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라도 새 것으로 바꾸는 순간 재물의 흐름이 더 부드럽게 이어져요. 이해 내내 계절마다 한 번씩 집안을 둘러보세요. 두 번째는 오래된 항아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쓰지 않는 항아리나 구석에 쌓인 저장통들은 과거의 따뜻한 추억을 간직하면서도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기회가 돼요. 풍수적으로 이는 막힌 에너지를 풀고 현재의 문을 여는 상징이에요. 20년 전 선물 받은 항아리를 정리하고 집안 부엌을 부드럽게 열어보세요. 여행 기념 저장통도 이해 새 에너지로 재탄생시킬 수 있어요. 돼지띠 여러분, 2026년은 과거를 안고 미래를 여는 시기예요. 불필요한 물건을 놓아주면 새로운 기회의 풍요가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요. 집안 곳곳을 살짝 둘러보며 정리하는 이 시간이 재물의 문을 더 넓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거예요. 풍수적으로 이런 변화는 아직 괜찮다가 아니라 지금이 딱이라는 결단으로 삶을 더 밝게 빛나게 해줘요. 봄에 시작해 가을에 마무리하며 이 습관이 해 전체의 에너지를 높여줄 거예요. 다음으로 2026년의 소비 패턴을 더 현명하고 즐겁게 만드는 팁을 공유할게요. 돼지띠 여러분은 감정이 풍부해지며 작은 기쁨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커지지만 그 에너지를 더 오래 간직하는 선택이 중요해요. 첫 번째로 음식이나 미식에 투자하는 거예요. 이에는 주변에 따뜻한 시선이 더 모여들어요.
이 나이쯤 되면 이런 걸 가져도 되겠지라는 자신감이 솟아오르며 레스토랑 쿠폰이나 주방 도구에 눈이 가기 쉽죠. 오랜만 모임 앞두고 새 냄비를 사거나 특별한 날을 위해 홈파티 세트를 준비하는 건 그날의 미소를 더 크게 만들어줘요. 문제없이 즐기다 보면 그 에너지가 재정적 안정으로 돌아와요. 생활비나 건강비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며 잘 썼다는 만족이 쌓여요. 풍수적으로 이런 선택은 집안의 기운을 밝히는 빛이에요. 2026년 돼지띠에게는 돈의 흐름을 더 부드럽게 하는 달이에요. 계절별로 한 번씩 자신을 위한 작은 미식을 계획해보세요. 두 번째는 주변에 베푸는 따뜻함이에요. 관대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커지며 모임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계산하거나 후배에게 작은 선물을 전하는 기회가 많아요. 가족 모임에서 웃으며 한턱 내는 순간 그 기쁨이 상대에게 스며들어 더 큰 감사로 돌아와요. 풍수적으로 베푸는 에너지는 집안의 문을 더 넓히는 통로예요. 그 순간의 즐거움이 재물운을 키우고 마음의 여유를 더해줘요. 돼지띠 여러분 이에 가장 빛나는 건 돈이 아니라 따뜻한 연결이에요. 가족이나 지인과의 작은 나눔이 재물과 함께 기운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평소 인연이 더 깊어지며 이 에너지가 2026년 내내 여러분을 안아줄 거예요. 매월 한 번씩 이런 나눔을 계획하며 그 여운을 즐겨보세요. 이제 관계를 더 튼튼하고 밝게 만드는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2026년의 신해년생 돼지띠 여러분은 정이 깊어지며 주변과의 연결이 더 자연스럽게 피어나요. 특히 과거 인연이 다시 스며들어 따뜻한 대화가 새로운 문을 열어요. 오랜 친구나 지인이 갑자기 연락하면 그 한마디가 여유로운 조언으로 이어지며 지갑에 여유를 더해줄 거예요. 예전 동창의 아이디어가 투자 기회로 피어나거나 옛 동료의 도움 요청이 서로의 성장을 돕는 순간이에요. 풍수적으로 끝난 인연이 돌아오는 건 막힌 흐름을 풀어주는 선물이죠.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포용력이 더 선명해져요. 이해는 인내를 쌓는 최고의 때라 작은 만남이 큰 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두 번째는 가족 안의 따뜻한 의지예요. 자녀나 형제 친척과의 부탁이 스며들며 그 잠깐이 서로를 더 가까이 데려가요. 생활비나 작은 도움의 대화가 습관처럼 이어지며 가족의 유대가 더 단단해져요. 풍수적으로 가족의 나눔은 집안 재물 기운을 모아주는 원천이에요. 도움을 주고받는 이 과정이 마음의 에너지를 충전하며 재물뿐 아니라 행복도 쌓여요. 1971년생 돼지띠 여러분, 2026년은 정의 강점이 되는 해예요. 과거 인연을 안아주고 가족의 문을 열어두면 사계절의 따뜻함이 삶 전체를 밝혀줄 거예요. 집안 물건처럼 관계도 가볍게 정리하며 선을 그어도 사랑은 더 커져요. 이 에너지가 재물과 기운을 함께 키워줄 거예요. 매 계절 모임을 통해 이 연결을 더 키워보세요. 2026년의 돼지띠 여러분에게는 마음을 더 맑고 가볍게 하는 음식이 딱 맞아요. 감정이 부드럽게 흘러가며 좋은 선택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해주죠. 이 음식들이 건강과 재물운을 동시에 안아주는 따뜻한 동반자가 돼요. 첫 번째는 버섯볶음이에요. 전통적으로 영양을 보강하고 여유를 주는 음식으로 사랑받아요. 돼지띠의 관대한 에너지를 더 부드럽게 다듬어주며 과도한 생각을 가라앉히는 데 최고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버섯 한 접시로 하루를 시작하면 마음이 차분해지며 포용력이 더 선명해져요. 스트레스 없이 웃으며 대화하는 날 이 음식이 작은 기쁨을 더 키워줘요.
풍수적으로 속이 가벼워지는 건 마음의 집을 청소하는 거예요. 불필요한 걱정을 내려놓으면 포용력이 빛나고 재물 흐름이 더 밝아져요. 2026년 돼지띠에게 버섯볶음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지갑을 안정시키는 지혜로운 친구예요. 매달 한 번씩 메뉴에 더해보세요. 두 번째는 복숭아 스무디예요. 강물의 풍요로운 기운을 품어 정신을 맑게 하고 중심을 잡아주는 음식이에요. 돼지띠에게 들어오는 좋은 에너지를 더 잘 받아들이게 해주며 작은 유혹 앞에서도 여유롭게 웃을 수 있어요. 저녁에 복숭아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 무기력함이 사라지고 활기가 솟아요. 2026년은 체력보다 마음의 균형이 중요한 해예요. 이 음식이 흔들림을 안정시키며 불필요한 선택을 피하게 해줘요. 결과적으로 지출이 현명해지고 행운이 더 가까이 다가와요. 돼지띠 여러분, 2026년 밥상에 이 두 음식을 올리면 건강과 재물이 함께 피어나요. 버섯은 열기를 부드럽게 하고 복숭아는 잡념을 씻어내요. 이게 몸과 마음을 정화하며 장수의 길을 열어주는 보호막이에요. 사계절 내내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 맛있고 밝게 채워줄 거예요. 계절별로 변화를 주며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재물운을 더 크게 키우는 두 가지 습관을 제안할게요. 돈은 노력만큼이나 여러분의 태도에서 피어나요. 이에 이걸 실천하면 흐름이 눈에 띄게 밝아질 거예요. 첫 번째는 현재의 흐름을 즐기는 태도예요. 돼지띠의 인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과거 성공을 떠올리며 이제도 잘 될 거야 라고 믿는 거예요. 시장의 변화나 젊은 세대의 트렌드를 가볍게 살펴보세요. 온라인 아이디어나 새로운 기술에 관심을 더하면 금전 감각이 깨어나고 돈이 자연스럽게 모여들어요. 작은 공부가 큰 문을 열어요. 이해는 과거가 미래를 밝히는 때라 그 경험을 지금에 더하면 모든 게 조화로워져요. 매분기 한 번씩 트렌드를 체크하며 업데이트하세요. 두 번째는 작은 돈도 소중히 안아주는 습관이에요. 이 정도는 괜찮아가 아니라 매 순간을 감사히 여기며 챙기는 거예요. 구독 비용이나 택시비, 온라인 선택을 메모하며 흐름을 느끼면 사소한 게 쌓여 큰 강이 돼요. 가계부를 가볍게 쓰는 이 시간이 재물의 에너지를 더 키워줘요. 돼지띠 여러분, 2026년은 습관이 돈의 문을 여는 해예요. 과거를 안고 현재를 배우며 작은 걸 소중히 하면 막힌 게 열리고 새로운 게 피어나요. 이 작은 변화가 사계절의 열매를 더 풍성하게 안겨줄 거예요. 매월 실천하며 그 성장을 느껴보세요. 오늘 풍수 운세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씨를 지펴주었길 바래요. 복은 멀지 않아요. 바로 오늘 여러분이 쌓는 미소와 선택 속에 피어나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걸어가요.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며 복을 더 키워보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밝은 소망을 적어주시면 그 말이 현실로 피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앞으로 모든 날이 풍수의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 차길 빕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